Five, four, three, two, one.
화이팅!
시야 안 좋죠, 밀리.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바닥, 바닥. 밀리 바닥.
치마 준비 완료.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전상의 준비 완료. 빛의 쇄도 하나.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도발했어요.
빛의 준비 완료. 빛의 쇄도 하나. 빛의 쇄도 하나. 빛의 쇄도 둘 완료. 빛의 쇄도 하나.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완료. 빛의 쇄도 하나.
도발.
폭탄 나와요.
빛의 준비 완료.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양호 제가 밟.
치마 준비 완료.
폭탄 나와요.
전상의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오 초.
치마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마지막 폭탄.
도발했어요.
치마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어.
전상의 통찰력. 치마 준비 완료. 성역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빛의 쇄도 하나. 치마 준비 완료.
네.
근딜 옆구리 잡아요?
빛의 준비 완료.
근딜 옆구리 잡아요.
일 번 대기.
넉백 당하면 바로 이번에
일 번 대기. 아, 왜 안 쏴, 이 새끼. 대기, 다 대기.
넉백 당하고 붙지 마요.
타르 앞에 쪽에서 깔려서
지금 일 번.
치마 준비 완료. 회복의 기원 준비 완료.
또 앞쪽으로 좀 와줘요.
이 번 올려요.
한 군데 뭐, 그거 좀,
피하시면서. 예.
타요.
어, 지정 좀 해줘요.
빛의 준비 완료.
뭉칠 때.
앞쪽에 거,
헤드 바닥.
헤드 바닥으로 뭉쳐요.
삼 번 생존기.
제주기 그냥 쐈어요.
사 번 올려요. 데스킹님 전부 해줘요. 되시는 분이.
제가 할게요.
오 번 대기.
지금 오 번. 제알 올려요.
아직 일어나지 마야 돼.
폭탄. 뒤에 하나 있어요. 탈 수 있는 분이 타야 돼요.
치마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끝났고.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뒤 시작.
빛의 쇄도 하나.
머리.
머리.
치마 준비 완료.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빛의 길 준비 완료.
톱날.
데스키님 개인 블러드 좀 챙겨줘요.
제가 도발할게요.
네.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치마 준비 완료.
제가 두 개 밟을게요. 관문이랑 먼 거 하나 밟아줘요.
완료. 치마 준비 완료. 빛의 길 준비 완료. 치마 준비 완료. 교환 준비 완료.
도발했어요.
빛의 쇄도 하나.
네.
전상의 통찰력. 치마 준비 완료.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그래.
성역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빛의 길 준비 완료.
자, 도발.
톱날 날라와요. 지뢰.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중간 페이지 한 번 더 보죠.
전상의 통찰력.
법사 힐.
교환 준비 완료. 빛의 길 준비 완료.
헤카님, 헤카님이 도발했어요.
치마 준비 완료.
톱날.
넘어가요, 곧.
준비 완료. 보호막 준비 완료.
헤드 바닥 쪽으로. 어차피 저거 탈을 깔릴 거니까 한 점을 뭉치지 마요. 일 번 대기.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오 초. 두 개.
지금 올리죠, 일 번.
치마 준비 완료. 구원의
어디 쪽으로 뭉치죠? 치해 쪽으로?
방벽 하나
치비,
예, 칠
쳐주세요, 그냥.
치비, 치비. 치비 쪽.
이 번 올려요.
네,
삼 번 올려요. 사 번 바로 올리고.
터질 때 사 번 올릴게요.
철대 오 번이에요. 지금 올리세요.
성역 준비 완료.
지금 오 번. 제주 남은 거, 오케이, 오케이.
보호막 준비
가서 밟아요, 밟을 수 있는 사람 앞으로 뛰어서.
전상의 교환 완료.
네임드 마무리.
심화 준비 완료.
네임드, 선생님 도발 좀 해줘요. 저 멀어요.
알았어요.
전상의 통찰력.
라이즈님 부활 좀 챙겨줘요.
준비 완료. 교환
판다운님 그쪽 머리 조심해요, 전방에.
심화 준비 완료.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심화 준비 완료. 빛의 준비 완료. 보호막 준비 완료.
이것도 쉽네요.
네.
예상 좀 하긴 했었는데.
과도하게 쉽네.
광폭화 근데 좀 그거 하긴 하네.
도발, 이중, 처음에는 그냥 이중 도발하세요. 그래야 지뢰 교대가 딱딱 되더라고.
네.
준비 완료.
첫 타만.
전상의 통찰력. 심화 준비 완료. 빛의 길 준비 완료.
그리고 이것도 딜 안 되면 안 되는 거라.
네. 이렇게 하려면 딜이 돼야죠.
폭탄 밟아줘요.
준비 완료. 통찰력. 회복의 교환 준비 완료. 심화 준비 완료. 전상의 통찰력. 공허의 전환 준비 완료. 완료.
장신구.
장신구, 뭐지, 이건?
와, 허리 보소.
원하는 허리.